안녕하세요. 프로모터를 운영하고 있는 패트릭입니다. 오늘은 구직자들이 실제 저희에게 방문해서 많이 하는 질문들 위주로 Q&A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방문해 주시는 구직자분들은 20살부터 30대 중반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실제 20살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를 갓 졸업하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그리고 20대 중반이신 분들은 대학교를 갓 졸업하신 분들, 그리고 20대 후반과 30대 초반인 경우에는 이미 회사 생활을 2년에서 3년 정도 하셨지만 새로운 일을 찾으셔야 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분들 모두 공통적인 사항이 하나 있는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과 적성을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는지 고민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런 분들은 저희 프로모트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는 기업에 취업할 수 있게끔 최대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본인의 상황과 혹은 나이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실제 그냥 단순하게 기업만 추천하거나 아니면 이력서 자소서만 피드백 봐드리는 게 아니라 면접이 잡히게 되면 각 기업에 맞춰서 면접 준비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기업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이라든가 혹은 예상되는 면접 질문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저희를 통해서 취업하신 분들을 통해 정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똑같은 공통 질문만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특성에 맞춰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취업 프로세스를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담당자들이 보통 한 명당 한 명씩 배치가 됩니다. 보통 대부분 일반적인 학원들은 다대1로 아마 수업들이 진행이 될 텐데 저희는 1대1로 담당자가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중간에 이력서라든가 자소서 공통교육을 받을 경우에는 3명에서 4명 정도 수업이 구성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다른 피드백들은 개인별에 맞춰서 취업 프로세스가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1대1로 담당자가 배치가 되고요. 그리고 수업은 일주일에 한 번씩만 진행을 하지만 담당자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궁금한 사항들은 그 담당자하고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나누면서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취업 과정에 있어서 전 과정을 도와주는 서비스이다 보니까 단순하게 취업 교육 학원들처럼 이력서 자소서 보고 끝난다거나 아니면 일반적인 중소기업 같은 데들을 추천해 준다거나 하지 않거든요. 정말 개인에 맞춰서 담당자들을 배치해서 준비를 해드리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프로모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